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네, 오늘은 콜라보 컴프레셔에 대해서 한번 리뷰 아닌 리뷰를 한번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콜라보 콤프레셔 이게 사마력짜리인데요. 보시다시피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원래 저희가 샀을 때부터 좀 언박싱 해가지고 좀 올리려고 했었는데 뭐 현장에 급하게 이렇게 갖고 다니다 보니 좀 그럴 시간이 없어서 지금에서야 올려드릴게요. 뭐 콜라보 콤프레셔의 모델명은 디씨 구구공 엑스 원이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이게 자그마한데요. 무게도 좀 그렇게 가볍다는 느낌은 못 들어요. 그나마 그냥 콤프보다 그냥, 그냥 좀 가볍다? 뭐 이런 느낌. 이거 에어를 쐈을 때 사마력 정도 되는 콤프레셔의 힘을 전달은 해줍니다. 그래서 보면 이 정도의 힘으로 이게 보시다시피 이 정도의 힘을 계속 유지하게끔 뭐 계속 이런 힘을 전달을 해주긴 하는데요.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조금만 좀 사두들로 지금 몇 방 쌌는데 지금 계속 돕니다. 콤프 소리가. 그래서 좀 쉽게 얘기해서 한 사람이 좀 많은 양을 타카를 쏜다고 하면 굉장히 시끄러워요. 지금 들리다시피 소리가 굉장히 큰데요. 만약에 두 명이 쏜다 그러면 그 힘은 계속 전달되되 이 콤프레셔는 계속 돕니다. 계속 소리를 내면서 계속 돕니다. 그리고 현장에서는 좀 가뜩이나 기계들 같은 게 되게 많이 있고 또 뭐 소리 같은 게 좀 굉장히 좀 굉음 같은 것들이 많이 나는데, 이거를 만약에 현장에서 이게 그 석고 작업이나 그 사들들 뭐 이런 거를 많이 쓰게 되는 현장에서 이, 이걸 쓰게 되면 굉장히 소리가 크고 소리가 계속 나는 그런 단점이 좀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맨 위에 설정 지금 압인데요. 이게 최대치가 백이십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는 압 설정을 해주기 위해서 돼 있는 거고, 그 밑에는 이 콤프를 쓰다 보면 에어가 이렇게 빠져나가, 나가게 돼서 설정 압을 백이십으로 맞춰놨다. 그러면 얘가 쏘게 되면서 보시다시피 이게 숫자가 계속 내려가잖아요. 이게 최대 내려가면 다시 백이십 압으로 다시 콤프가 돌아서 그 숫자만큼 공기압이 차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게 좀 많이 쏘다 보면 좀 계속 돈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이게 지금 내려 설정 온도인데 이게 아니 설정 압인데 이게 최대치가 백이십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내릴 수도 있어요. 압이 만약에 좀 적은 양의 뭐, 뭐 일을 할 거다, 적은 양의 압만 필요하다, 공기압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걸 내리시면 돼요. 내려가죠. 뭐 최대 최저까지는 많이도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그 대신 뭐 최대치는 백이십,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근데 저희가 뭐 삼 마력짜리를 지금 산 게 뭐냐면 그 정도의 힘을 좀 많이 쓰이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삼 마력짜리 콤프레셔, 콜라보 콤프레셔를 구매를 했는데, 이게 상당히 뭐라고 해야 될까, 힘 전달 면에서는 좋습니다. 삼 마력의 콤프레셔의 힘을 전달을 하니까. 그리고 또 무게면에서도 좀 작고요. 무게면에서도 좀 가볍고, 그 대신 이게 제가 볼 때에는 이게 <laughs> 제가 볼 때는 이게 가격 대비 아, 가격 대비 그렇게 좀 좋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음, 지금 이게 삼 마력짜리인데 지금 인터넷 판매가로 좀 최저가로 어떻게 얼마 할지는 모르겠는데 저희는 얘를 거의 한 사십만 원 돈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즘 삼 점 팔 마력, 삼 점 오 마력이나 삼 점 팔 마력 아니면 사 마력짜리 무소음 콤프레셔 같은 경우에도 어, 사십만 원만 조금 넘으면은 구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몇만 원 더 더해서 음, 그런 무소음 그냥 알루미늄 콤프레셔를 사는 게 저 개인적으로 생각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콜라보 콤프레셔가 장점도 분명히 있는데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다만 저희 팀에서 쓰기에는 아무래도 이제 음, 계속 뭐 음악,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음악도 들을 수 있고 뭐 아직 그 초보 목수들도 있기 때문에 좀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얘를, 얘가 계속 돌면 뭐 얘기가 좀 단절이 되고 음악 소리도 거의 듣지를 못하고 좀 시끄러워요. 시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얘를 거의 다 이제 서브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에이에스 다닐 때 혼자 일하러 가거나 안타, 간단한 거 이거 할 때, 아니면 정작 그 현장에 그 많은 인원이 들어왔을 때 콤프레셔를 모자랐을 때 그때 서브용으로 이제 꺼내긴 하는데, 어, 뭐 개인적으로 이게 좀 소규모로 일하시는 분들이나 뭐 그렇게 할 때는 뭐 쓰기는 편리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다만 뭐 팀에 쓴다 하는 거는 좀 무리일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사둘둘입니다. 사둘둘인데 지금 최대 압을 백이십까지 지금 맞춰놨어요. 네, 거진다. 에프 삼십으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삼십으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티 육십사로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사둘둘 같은 경우나 에프 삼십 같은 경우에는 이십 발채 넘어가지 못하고, 어, 펌프가 도는, 돌기 시작했고요. 그 티 육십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열다섯 발 미만 정도에서 지금 계속 콤프레셔가 다시 도는 현상이 지금 보시다시피 발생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힘을 전달할 때 이십 방을 쏘든 삼십 방을 쏘든 백 방을 쏘든 사마력에 대한 힘은 전달을 해줍니다. 얘가 분명히 뭐 힘이 뭐 딸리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 그 대신 딱 뭐 계속 쓰다 보면 딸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사마력의 힘은 계속 전달을 해줘요. 그런데 문제는 조금만 쓰다 보면 힘은 그렇게 전달하지만 조금만 쓰다 보면 콤프가 계속 돌기 때문에 그런 갱음은 소음은 좀 감안하고 쓰셔야 된다는 거, 이게 좀 많이 좀 아쉽, 아쉬운 게 좀 있네요. 저희의 때는 좀 맞지 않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이건 에어건인데 이거 보시다 보면 바람이 상당히 지금 이거 바닥에 지금 먼지인데요. 엄청 셉니다. 사마력의 힘은 전달을 해줘요. 이걸로 에어건으로 한번, 한번 불어볼게요.
후. 제가 보시다시피 제가 처음에 에어건으로 불었을 때 이게 튕겨져 나갈 정도입니다. 이게 튕겨져 나갈 정도고, 지금 계속 불어봤지만 뭐 계속 압이 뭐 계속 차는 차, 이게 바람을 불어주는 힘이 거의 일정해요. 처음하고 처음하고 끝에까지도 거의 좀 비슷하게 유지하면서 일정하게 불어지는 힘은 전달은 합니다. 계속 이게 돈다는 거, 계속 돈다는 거. 뭐 일단은 전기에만 꽂아서 쓸 수 있는 장점은 있는데, 오일을 안 넣고 이런 관리 면에서도 좀 그런 면에서는 또 장점이겠죠. 근데 다만 소음이 많이 난다는 거, 이게 요게 요거 하나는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게 장, 이 콜라보 콤프레셔 같은 경우에는 사마력짜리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볼 때는 장점은 사마력의 힘은 충분히 전달을 해주고요. 지속적으로 진-, 전달을 해주고, 무게 면에서도 뭐 다른 콤프레, 사마력의 콤프레셔보다는 좀 무게가 덜 나가는 면에서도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모양 면에서도 뭐, 음, 뭐 모양 면에서 이 정도면 좀 괜찮지 않나요? <laughs> 이 정도면 좀 괜치, 괜찮은 것 같고, 예, 다만 이제 그런 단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소음이 좀 많이 난다는 거, 뭐 그리고 또 가격대가 그렇게 저렴하진 않다는 거, 예, 요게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는 사마력짜리를 쓰지만 만약 일 점 칠 마력이나 뭐 작은 것들 쓰는 거는 가격도 좀 저렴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십 리터짜리 그, 그 휴대용 콤프레셔 작은 거를 갖고 다닐 때 뭐 그런 거 쓰실 때는 아무래도 그거보다는 작은 거를 찾으시면 그거보다는 얘 콜라보 콤프레셔 작은 마력으로 사시면 좀 효율적이신 것 같은데, 어, 마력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음, 제가 볼 때는 현장에서 갖고 다닐 때 쓰기에는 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얘가 도네요. <laughs> 콜라보 콤프레셔 사마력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뭐, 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뭐 용도에 맞게끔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좀 이걸 제 영상을 보시면서 좀 아니야 생각하시는 분은 뭐 아니다 생각할 수도 있고, 근데 모든 장비하고 공구는 자기에 마, 맞는 거, 맞는 거, 자기에 맞는 게 분명히 있으니까 자기에 맞는 게 쓰는 게 제일 좋겠죠. 네, 그러면 오늘은 콜라보 콤프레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